안녕하세요. 오늘도 공릉종합사회복지관 여러분들과 인생의 노래를 부르러 이가영 강사가 왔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한 해 두 해 살다 보니 왔다리 갔다리 하며 살다 보니 지금 내 나이가 제일 좋더라. 지금이 옳거니. 누구에게나 한 번씩 겪는 인생 노래. 오늘은 여러분들과 한번 또 재밌는 노래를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가영 강사와 함께 가요 속으로 가요. 눈가에 세월은 지고 얹혀 세월꽃 피어서 좋구나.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빈주머니에 나이만 가득 찼네. 활짝 핀 꽃처럼 미소 짓던 고운 내 당신 눈가에 세월은 지고 얹혀 세월꽃 피어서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고마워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2절도 가봅니다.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빈주머니에 사랑.
가득 찼네. 크고도 높은 산 같은 당신, 착한 내 당신, 밤길에 멍도 무섭지 않아 당신만 있다면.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고마워요. 오늘 여러분들과 배워볼 노래는 제목부터가 왔다리 갔다리 합니다. 자, 부창부수라고 부부 듀엣 노래이고요. 좋은 친구 작사, 경산 작곡입니다. 자, 한번 따라해 볼게요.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시작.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이번에는 갔다리 먼저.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시작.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아유, 잘하셨어요. 또 반복됩니다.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시작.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빈주머니에 나이만 가득 찼네. 시작. 빈주머니에 나이만 가득 찼네. 활짝 핀 꽃처럼 미소 짓던 시작. 활짝 핀 꽃처럼 미소 짓던 활짝 핀 꽃보다 예뻤던 나의 아내입니다. 그런데 어떻게 됐을까요? 고운내 당신 시작. 고운내 당신 눈가에 세월 얹히고 얹혀. 자, 눈가에 주름이 세월을 가득 담고 있는 거죠. 우리 주름 하나하나에. 자, 다시 한번 불러볼게요. 눈가에 시작. 눈가에 세월 얹히고 얹혀 세월꽃 피웠어. 자, 세월꽃 피었어. 시작. 세월꽃 피었어. 우리 주름이 꽃보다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인생이 가득한 주름. 자, 왔다리 갔다리 갑니다. 또 시작. 왔다리 갔다리 얼커니 갔다리 왔다리 얼커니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시작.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자, 왔다리 갔다리 시작. 왔다리 갔다리 얼커니 갔다리 왔다리 얼커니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이렇게 전반적인 내용이고 2절은 이제 부인이 남편에게 하는 표현 같습니다. 자, 크고도 높은 산 같은 당신. 시작. 크고도 높은 산 같은 당신 착한 내 당신. 시작. 착한 내 당신 밤길의 범도 무섭지 않아. 시작. 밤길의 범도 무섭지 않아. 누구만 있다면은 당신만 있다면. 시작. 당신만 있다면. 자, 1절, 2절이 이렇게 구분되어 있고 나머지는 반복되니까 멜로디에 맞춰서 한번 맞춰서 불러보겠습니다. 눈가에 세월 얹히고 얹혀 세월꽃 피었어. 좋구나. 자, 몸을 움직여 보시면서 자, 왔다리 갔다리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왔다리 갔다리 얼커니 갔다리 왔다리 얼커니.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빈주머니에 나이만 가득 찼네. 활짝 핀 꽃처럼 미소 짓던 고운 내 당신, 눈가에 세월은 지고 얹혀 세월꽃 피었어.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이 나이가 되고 보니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자, 2절도 힘차게 불러봅니다. 자, 몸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네. 준비, 하나 둘 시작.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쉬지 않고 달려왔는데 하나 둘 셋 넷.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빈주머니에 사랑만 가득 찼네. 하나 둘 셋 넷. 크고도 높은 산 같은 당신, 착한 내 당신, 밤길의 밤도 무섭지 않아 당신만 있다면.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이 나이가 되고 보니 하나 둘 셋 넷. 왔다리 갔다리 옳거니 갔다리 왔다리 옳거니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모두 모두가 고맙구나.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 해도 건강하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과 신난 노래 한번 배워보았습니다. 우리에게도 좀 더 희망찬 그런 꽃피는 날이 올 거라 믿으면서 지금까지 공릉종합사회복지관 청춘아카데미 이가영 강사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